당시에 날짜가 팔월 팔일과 구일 지난 여름 대통령 휴가 기간인데요. 당시 대통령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대통령이 육해 공군 장병들을 격려하고 안보태세를 점검하는 안보 휴가를 보냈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렇지 않죠? 안보 휴가가 아니죠.
안보휴가 맞습니다.
아니, 제가 아니라고 지금 골프를 치셨다고 합니다. 이틀 중 상당한 시간을 골프 연습에 할애를 했습니다. 이 팔월 팔일 구룡대 골프장 아마 새벽에는 다른 곳에 개방을 해놓고 이 열한 시 그, 그 새벽 시간이 끝난 후에는 대통령이 이용한 것 같은데요. 이날은 두 달에 한 번 시설과 장비를 정비하려고 문을 닫는 휴장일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대통령실에서 미리 사전에 연락해서 어거지로 문을 열게 하고 일방적으로 대통령 휴가 일정에 맞춰가지고 부랴부랴 골프장을 운영시킨 거예요. 이러실 수 있는 겁니까? 그 당시 경호처장 아니셨나요? 더군다나 <clears throat> 이 대통령실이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데요. 대통령실을 책임진 사람은 비서실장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정진석 비서실장은 제가 국방위원이기도 하고 국회 운영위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난 그 십육, 십구일 날 국회 운영위에 불출석하셨어요. 핑계가 뭐냐 하면 대통령 순방 중에 대통령실을 지켜야 된다 였습니다. 뭐 안보나 이런 것 때문에 지휘해야 된다 그 얘기겠죠. 그런데 정작 본인은 그 주말에 십일월 십육일에 웰링턴 씨씨에 나타나서 여당 의원 김장겸 의원, 전 엠비씨 사장이시죠. 또 조선일보 모 간부와 대통령 순방 기간 중에 골프를 치셨어요. 이게 나라 기강이 무너져도 정말 이렇게 무너질 수 있습니까? 대통령은 휴가 기간 중에 골프 친 것을 안보 휴가였다고 거짓말을 대통령실이 버젓이 하고, 방금 장관께 제가 자료를 들고 확인을 시켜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역시 또 거기에 장단을 맞추시고, 또 대통령 순방 중에 국회에서 예산은 던져놓고 나오지는 않은 채로 불출석하고, 또 본인은 그 주말에 순방 기간 중인데 대통령실을 지키지 않고 골프를 치고, 이게 누가 나라를 운영합니까? 누가 책임집니까 도대체? 그래서 자료 요구를 하겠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렸는데요. 도대체 대통령은 누구와 치시는지, 얼마나 자주 치는지, 비용은 누가 지불하는지, 지금까지 확인된 윤석열 대통령이 군 골프장을 이용할 시에 일행 출입 현황, 또 특히 민간인은 별도 표시를 해서 제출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당시 군 골프장 씨씨티비 녹화 자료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군 골프장 사용 비용이 총액이 얼만지, 비용은 누가 냈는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 저기 우리 존경하는 추미애 의원님께서 어, 저 질의하신 것 중에 휴가 중에 대통령께서 골프하신 것과 관련해서 좀 정정 드릴 말씀이 있는데 기회를 주시면.
네, 네, 장관님. 예, 말씀하십시오.
예. 대통령께서 팔월 팔일 구일 날 그 계룡 구룡대에서 구룡에서 이제 어, 휴가 중에 운동하신 것은 사실입니다. 최초에 대통령께서 휴가 가실 때 일정을 짜는 과정에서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휴가는 어차피 지금 내가 휴가 가는 지역이 군용 지역이고 한데 장병들하고 같이 좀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일정에 반영해 달라고 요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장병들하고 농구도 하시고 또 장병들하고 족구도 하시고 또 함께 또 어? 라운딩도 하시고 또 안보태세 점검 차원에서 비쓰리, 아, 유쓰리 저 빵카도 다 둘러보시고 이러면서 좀 뭔가 통수권자로서 장병들 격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달라. 그래서 반영된 거거든요. 팔월 팔일 구일 날도 운동하실 때 다른 사람하고 한 게 아닙니다. 민간인하고 업자들하고 골프하신 게 아닙니다. 장병들 중에 가장 고생하는 게 누구냐? 부사관들하고 중령, 아, 저기, 영관급 실무자다. 그래서 영관급 실무자하고 부사관들하고 같이 라운딩을 하셨습니다. 그 라운딩을 하고 나서 격려 만찬까지 하신 겁니다. 그리고 만찬 과정에서 참석했던 부사관 한 분이 지금도 저는 생생합니다. 뭐라고 얘기했냐? 내가 대통령님하고 라운딩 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다. 대통령님하고 라운딩하는 그 시간 동안에 마치 자기는 로또 당첨된 것 같은 기분으로 했다. 정말 이거는 내 평생에 이, 정말 너무너무 잊을 수 없는 정말 어, 영광된 자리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눈물이 글썽이었어요. 이렇게 정말 장병들을 위해서 휴가 기간에 이렇게 그 이 장병들을 하고 있는데 이걸 이게 지금 비난받을 일입니까? 저는 어느 역대 대통령들께서 통수권자로서 장병들에게 함께 라운딩을 하시고 함께 격려 식사하시고 이런 대통령이 어디 계셨습니까? 이것은 제가 볼 때는
이것은 장관의 충성심을 그 발언하는 고백하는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국정 현안을 지금
예.
저는 충성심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팩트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정확한 팩트를 아시고 비판을 하시더라도 비판을 하셔야지. 아니, 어떤 어, 의원님께서 지적하셨듯이 노무현 대통령님 거의 매주 운동하셨지 않습니까? 그 하실 때 그냥 하셨습니까? 앞뒤 팀, 두세 팀 다 빼고 하셨지 않습니까? 안전 문제 때문에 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인정하실 건 인정하셔야죠. 어떻게 통수권자께서 다른 사람도 아니고 민간업자들도 아니고 부하들하고 같이 정말 고생하는 부사관, 영관장교들, 실무자들하고 운동하시는 것까지 이렇게 정치적으로 공세를 하시느냐, 저는 이건 이해할 수 없습니다.
네.